장군의 마음 제7화 임진왜란의 주역 조선편 선조. 다만 대인의 가르침에 따를 뿐입니다. 선조는 어릴 적부터 총명하였다. 였고 검소했고 경전을 두루 읽고 천하명필 한석봉이 인정하는 달필이었다. 선조는 전략, 전술에도 흥미를 보여 전투 보고를 받고 신하들과 자주 의논하였다. 왜란을 대비하여 권율과 이순신을 파격적으로 임명하고 대신들의 맹렬한 반대에도 끝까지 관철하였다. 결과적으로 두 분의 존재로 조선의 명운이 이어질 수 있었으니 역대 최고의 인사였다. 또 훈구 세력을 멀리하고 퇴계 이황과 율곡 이이 등 새로운 인재들을 대거 등용했다. 그 밖에 조광조에게 증직하고 억울하게 사림들의 원을 풀어주고 그들에게 해를 입힌 남곤 등의 관작을 추탈하여 민심을 수습하기도 했다. 선조는 신무기에도 큰 관심을 보이며 조총을 역설계하여 다시 만들었다. 그 총을 서애 류성룡에게 전해주면서 내가 어저께 한번 만들어 보았으니 웃지 말고 실험해 보시오 라고 했다. 참으로 부지런하고 과감하고 호기심 많고 슬기롭고 정다운 군주가 아닐 수 없다. 그러나 이 모든 장점을 덮는 것이 있었다. 바로 이기심과 시기심과 그에 따른 두려움이었다. 평시에는 가려있더니 생사가 총각에 달린 전시가 되니 만천하에 드러났다. 절대로 한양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던 선조는 비가 억수같이 오는 새벽 은밀하게 궐문을 빠져나간다. 실망하고 분노한 백성들은 아직 왕의 온기가 남아있는 경복궁을 불태워버린다. 선조는 임진강을 건너 개성으로, 평양으로, 의주로 황망히 도망친다. 그동안 미적거리던 세자도 득달같이 책봉하고 분주하니 반쪽짜리 젊은 임금 광해군은 17세였다. 광해군은 전쟁터의 임시 아들왕이 되어 전장으로 다니면서 무너진 조선군사와 떠도는 백성들을 위무하였다. 그 사이 국경에 끝까지 도망친 아버지 왕은 아예 국경을 넘을 궁리를 한다. 내가 반드시 압수, 압록강을 건널 것이다 하며 백성과 나라를 버리고 명의 땅으로 귀화할 속내를 확고하게 비친다. 난처해진 명나라는 사실상 입국을 거절한다. 평북 의주로 향하던 선천에서 류성룡과 정철이 선조에게 양위해 줄 것을 직접 요구하려 했지만 서로 눈치를 보다가 실패했다. 선조실록 1592년 6월 18일 유생 남이순 송희록은 선조에게 직접 선위하고 물러나라는 상소까지 올린다. 선조의 충신이었던 이항복과 이덕형조차 대놓고 선위를 주장했다. 반면 광해군은 임진왜란 기간 분조활동을 통해 백성들, 장군, 의병들 사이에서 권위를 인정받았다. 위협을 느낀 선조는 특유의 시기심을 부린다.
15번이나 왕의 자리를 내려놓겠다는 공갈로 광해군 일파를 견제하였다. 어찌어찌 전쟁이 끝나자 광해군은 33세가 될 때까지 다시 세자가 되어 아버지로부터 흘대당한다. 임진왜란 발생 직전에 정사 황윤길과 부사 김성희를 파견하여 일본의 정황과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인물됨을 살펴오라고 지시한다. 거기까지는 좋았으나 분명한 판단을 내려주지 못하여 결국 미증유의 대참극을 맞는다. 모래성처럼 무너지던 조선 육군에게 소중한 반전의 기회가 찾아왔다. 신각 장군의 해유령 전투로 그러나 귀하디귀한 최초의 승리도 신기루처럼 사라졌다. 한강은 천혜의 요새로 도강하던 많은 일본군이 급류에 빠져 죽었다. 선조는 한강 방어를 도원수 김명원과 신각 장군에게 맡긴다. 김명원은 일본군이 강을 넘어오려 하자 급히 군을 뒤로 물리는 사이에 진영은 흩어진다. 신각 장군은 흩어지는 병력을 수습하고 양주로 이동하여 재정비한다. 그러던 중 가토 기요마사의 병력이 임진강 인근 지역을 약탈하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한다. 신각 장군은 용감히 공격하여 일본군 70여 명을 모두 죽이는 성과를 올린다. 소규모이긴 하나 분명 조선의 첫 승리로서 사기진작에 큰 도움이 되고 왜군에 대한 공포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빛나는 전과였다. 이를 모르는 김명원은 선조에게 신각 장군은 한강을 수비를 하지 않고 도망쳤다는 거짓 보고를 한다. 선조는 말리는 대신들의 의견을 모두 무시하고 신각 장군을 처형한다. 곧 신각 장군이 오히려 승리했다는 게 알려지자 부랴부랴 처형 중지령을 내리지만 이미 신각 장군의 목은 떨어진 뒤였다. 신각 장군은 전시사령관인 유성룡이 극찬한 장재였다. 선조는 일본의 반강계에 넘어가 천리 밖에서 이순신에게 부산포를 공격하라는 명령을 내린다. 이순신은 음모일 수도 있음을 알고 움직이지 않는다. 현장의 지휘관은 상황에 따라 비록 왕의 명령일지라도 거부할 수 있는 것은 병법의 기초이다. 그걸 모를 리 없는 똑똑한 선조이다. 그러나 그때부터 이순신은 조정을 기망하고 임금을 무시하는 자, 적을 두려워하는 자, 동료 원균의 공로를 가로채고 모함하는 자라며 죽이려고 기회를 노린다. 이제는 적장인 가토 기요마사의 목을 베어와도 소용이 없다며 공표하기도 한다. 유성룡의 징비록 초고에는 임금이 순신을 죽이고자 원한다라고 기록되어 있다. 도망치는 권력자의 떳떳한 자들에 대한 시기심과 두려움은 어리석은 선택을 계속 양산한다. 광해군을 제외한 임해군, 정원군, 순화군 등 선조의 아들들은 전란 중인 백성들을 향해 강탈, 살인, 강간 등 온갖 패륜을 저지른다. 함경도에서 두 왕자를 묶어 적장 가토에게 바친 이들은 바로 백성들이었다. 포로가 된 임해군은 부르짖는다. 한강 이남의 땅을 다 주어서라도 어서 나를 구출하라.
정유재란 때 명에서 파견된 무장의 최고 지휘관은 경리량호였다. 그 선조에게 귀국은 고구려부터 용맹하고 강대한 나라였는데 선비부터 서민까지 오직 농사와 책 읽기에 치중했기에 오늘날 이런 별난을 당하는 것이오라는 충고를 한다. 그러자 선조는 다만 대인의 가르침에 따를 뿐입니다 하고 머리를 조아린다. 머리뿐 아니라 일국의 왕이 명나라의 신하에게 절을 올리겠다고 강변한다. 홍적이 조금 물러가고 종묘사직이 다시 돌아왔으니 이는 참으로 대인의 공덕이라 감사함을 무엇으로 말하겠습니까? 절을 하여 사례하겠습니다. 경리 양호가 말한다. 이게 무슨 말씀이요? 제가 무슨 공이 있습니까? 이러한 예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굳게 사양한다. 이를 기회로 선조는 할 말을 한다. 그것은 대인께서 이순신을 너무 인정하지 말아 달라며 계속 그러시면 내가 너무 미안하다고 고백한다. 그런 선조는 원균이 칠천량에서 조선 수군을 모두 수몰시키자 장군을 다시 아무것도 없는 삼도수군 통제사로 재임명한다. 그 미안함을 선조는 어찌 씻으려 할까? 명량대첩의 기적적인 승전이 전해지자 양호는 크게 기뻐하며 이순신에게 붉은 비단 두 필을 보낸다. 본인이 직접 배용하고 싶으나 멀리 떨어져 있어 마음만 보낸다는 편지도 함께 보낸다. 괴용이란 큰 승리를 하였을 때 배에 붉은 비단을 걸어 축하하는 의식으로 요사이 레드 카펫과 같은 뜻이다. 그러나 선조는 양호의 기분을 알고 이순신에게 이빨린 치아와 금일봉을 하사한다. 선조는 스스로 나라와 백성을 버렸고 믿었던 명으로부터는 기피인이 되어 공중에 떠버린 왕이 되었다. 1637년 남한산성에 갇혀 항복 조건을 거래하던 선조의 손자 인조도 마찬가지였다. 청태종에게 황제께서 저를 용서하여도 조선의 백성들이 오히려 저를 용서하지 않을까 그것이 두렵습니다. 라며 더욱 낮은 벌을 구걸하니 그 할아버지의 그 손자가 아닐 수 없다. 결국 남한산성을 나와 삼전도에서 청태종에게 치욕의 305고두를 올리고 조선 최초로 항복한 왕이 된다. 1882년 양력 5월 22일 500년 쇄국 정책을 벌인 조선이 미국과 조약을 맺고 세상을 향해 문호를 연다. 조약을 맺기 전에 조선 대관 신원과 김갱집이 청나라 관리 마건충에게 3번 무릎을 꿇고 9번 머리를 조아렸다. 세대가 열렸건만 인조가 청태종에게 올린 305고두의 패배감은 조선의 뼛속까지 각인되어 있었다. 갈분망식, 자강불식, 북강병이란 말은 지금은 낡고 헛된 구호에 불과할 뿐인가. 감사합니다.